오백육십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오백칠십. 하나,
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팔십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육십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육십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육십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육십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육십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육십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육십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육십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육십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육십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육십. 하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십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육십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육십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육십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육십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육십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육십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육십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육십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육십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육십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오십. 하나, 둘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육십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육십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팔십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구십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백. 하나, 둘,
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이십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삼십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삼십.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삼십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삼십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삼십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삼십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삼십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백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이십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삼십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삼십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오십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육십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육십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팔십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육십. 하나, 둘,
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
여덟, 아홉, 삼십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
사백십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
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삼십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삼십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삼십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삼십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삼십. 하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삼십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삼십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삼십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
아홉, 천오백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
일곱, 여덟, 아홉, 삼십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삼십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삼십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삼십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삼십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육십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삼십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삼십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삼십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
육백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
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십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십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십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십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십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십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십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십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
아홉, 천칠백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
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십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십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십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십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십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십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십, 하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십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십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
여덟, 아홉, 천팔백, 하나, 둘, 셋, 넷,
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십, 아홉, 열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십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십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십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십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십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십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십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
여덟, 아홉, 천구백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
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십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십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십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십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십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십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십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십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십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
아홉, 이천, 하나. 그만할까? 더 할래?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이십일까지 맞아. 아? 끝냈어? 이천이십일 년이니까 이천이십일 개까지 말라 그랬더니. 야, 이십이까지만 하려고 그랬는데 잘했어.
이천이십이 아니에요?
내가 이천 개만 하려다가 네가 계속해서 이천이십이까지 할까 이랬는데 잘했어. 와, 이천 개 넘게 하다니. 대박. 점프 탑승 시작. 그렇지. 성공.